아, 키가 컸어야 됐는데. <laughs> 키가 작아가지고. 아,
그런데 그런 거 하시는 게,
이럴 때 이렇게 나와라 가족들 팔 이런 게 있으면 좋은데.
와,
괜찮나요?
음.
괜찮아요?
네, 이뻐요.
아, 떨어지지 말아야 되는데.
저 때문에 한 번 쓰려고 그렇게 준비하신 거예요?
아우, 그럼요. 일회용입니다. <laughs> 재활용은 아닙니다.
아,
일회용.
너무 항공하옵니다.
뭐 기분 좋으시면 일주일 달아놓으셔도 되니까. 제가 제 방에서 모양을 다 잡아놓고 왔는데 테이프 조금만 주시겠어요? 혹시 그 테이프. 아, 잠깐만요.